Hatchery가 두 개이기 때문에 상관없겠죠, 아무래도. 아, 이거 overlord로 다, 아, 저 overlord는 이 선수 게 아니고.
네.
아, 이거 드론으로 공격하면 죽습니다, marine.
아, 막아내죠. 21번 선수 막아냅니다. 아무 피해가 없는 상태. Hatchery 버려 안 버렸어요. 이제 command center가 위험해졌습니다. 아, 이걸 21번 선수가 공격하지 않고 빼는군요. <laughs> 공격하지 않고 빼줍니다. 아, 다시 채팅으로 계속해서 괴롭히면서 괴롭히고 있죠. Supply depot! 아, 깨졌고요. <laughs> 이게 무슨 빨강 오픈런이냐니까 이게.
아, 경기 끝났습니다.
아, GG. 이게 무슨 일입니까?